음향이 돌아왔습니다. 자, 2025 한강 대학가요제 전년도 대상팀 펜타클의 문라이트로 문을 열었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안 킨 거였네요.
네.
죄송합니다.
자, 정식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강대학가요제 진행을 맡은 오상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서울의 랜드마크 한강에서 펼쳐지는 대학생 창작곡 경연대회 2025 한강대학가요제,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청춘들의 음악과 함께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그래서 오늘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왔거든요. 사실 이 아름다운 한강에서 대학생분들이 만든 노래를 듣는다고 하니까 너무 설레는 거예요. 혹시 저만 설레나요? 여러분들도 설레시죠? 네. 기분 좋으시죠? 네. 그럼 소리 질러봐요.
<laughs>
너무 뜨거운데요?
자, 화면에서 여러분 확인하실 수 있는 만큼 정말 많은 분들이 이곳 한강공원을 찾아주셨습니다. 자, 귀한 걸음 해주신 만큼 오늘 이 자리가 스타 탄생의 순간, 그리고 명곡의 탄생의 순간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이미 리허설 때 좀 확인을 했는데요. 정말 오늘 여러분 기대를 해주셔도 좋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자, 미주 씨는요, 한강 하면은 뭐가 떠오르시나요?
네. 저는 일단 한강하면 치맥 아니면 뭐 피크닉 아니면 뭐 그냥 사랑 이런 거, 뭐 데이트 이런 거 떠오르는데 상진 씨는요?
어허. 네, 저는요, 한강 하면 무엇보다 대학 가요제가 떠오릅니다.
<laughs> 제가 대답을 잘못해버렸네요.
네. 자, 이곳에서 할 수 있는 당연한 멘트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죄송합니다.